뭐 성남시 빚 갚았다고 칭찬하는 분들 계시던데 사실 못 갚은 게 이상한 거였어요. 이 공무원들의 태도, 공무원들의 의지에 따라서 얼마나 세상이 많이 바뀔 수 있는지를 제가 체감을 했습니다. 뭐 성남시 빚 갚았다고 칭찬하는 분들 계시던데 사실 못 갚은 게 이상한 거였어요. 성남시에 가면 황금도로라고 하는 게 있어요. 황금이 쫙 깔려있는 그런 도로가 아니고 약 1.5km의 도로를 확장을 했는데 3,300억 가까이 들었어요. 제가 취임할 당시에 보니까 거기다 한 400억 더 쓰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동결했습니다. 중단. 현재 투입된 예산으로 정리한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황금도로라고 불러요. 성남시에 1년 쓸 수 있는 예산이 보통 한 2천억 정도인데 그 사업에만 3천 몇백억을 날려버린 거죠. 그리고 조그마한 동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하는 걸 했는데 거기에는 6,270억이 들었습니다. 차라리 집을 다 사버리든지 집집마다 1억씩 나눠줘도 남았어요. 근데 그것만 해도 1조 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성남시청 청사를 지었는데 거기에 3,400억 정도 들어갔죠. 그런 거 하느라고 빚을 6,552억을 남겨놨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갚든지 원상복구해놔야 되잖아요. 도저히 한꺼번에는 불가능하니 연차적으로 순차적으로 갚겠다 라고 해서 제가 모라토리움이라고 얘기했죠. 과도한 표현이다라는 지적도 일리는 있습니다. 법률상 모라토리움은 아니었으니까. 상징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였죠. 그런데 똑같은 살림으로 아까 그 빚을 4,889억을 갚았죠. 세금을 우리는 증세할 수 없어요. 지방자치단체는 세금을 늘릴 권한은 없고 오로지 정해진 세원 가지고 지출을 조정할 권한만 있죠. 토목 예산 이런 거 좀 줄이고 또 낭비되는 예산 축소하고 급하지 않는 거 필요하지 않는 것들은 없애거나 줄이면 지출이 많이 줄어들죠. 그리고 여기다가 시민들이 세금 내지 않고 있는 거. 제가 취임할 당시에 보니까 무려 17만 명이 약 3천억 가량을 안 내고 있더라고요. 물론 이게 막 십수년 쌓인 거예요. 세무 공무원이 없어요. 그냥 독촉장 보내고 안 내면 그만이에요. 이런 것도 한 150명 정도 고용해가지고 전수조사를 했죠. 집집마다 다 찾아가서. 5천 원 안 내는 사람도 다 찾아가서. 왜 안 내셨습니까? 내면 받고. 진짜 돈이 없습니다. 들여다보니까 진짜 돈이 없어요. 그러면 결손. 들여다보니까 잘 살아요. 그럼 바로 가택수색조. 딱지 붙이고 압류하고. 이게 조세정의죠. 누군가는 세금을 내는데 누구는 내야 될 거 안 내고 부당하게 이익 보고 무임승차하면 되겠습니까? 이것도 정의의 문제 아니에요? 하여튼 이렇게 해봤는데 그게 결국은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예를 들면 노인복지, 교육 지원 또는 장애인 지원, 그래서 성남시의 복지 지출은 상당히 좀 많은 편이고 다른 지역에 비해서.